과거 보험인데 올해 보험료를 납부하셨잖아요.
그렇죠.
그럼 혜택을 잘 보셔야 되거든요.
네.
근데 더 어려운 거죠. 피부암이. 자, 첫 번째 조건이 뭐냐면 피부암이 일반암이어야죠. 20년 전에 해당되는 상품이 있으셨어야 되는 거. 2000년도 초기까지, 1990년대 후반부터 나 일반암이야 하고 좋아하실 게 아니라 일반암 보험금 중에 내 조직검사 결과값이 평평상피세포암이나 기저세포암에 해당이 되시면 증상이 미미한지 안 미미한지를 가지고 분쟁이 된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분쟁이 아까 기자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증상이 미미한 좀 단어가 애매하죠.
애매하죠.
그러면 우리가 바로 떠올릴 수 있는 게 뭘까요? 법원에서 약관 조항, 문구, 용어에 대해서 분명히 규정을 하고 있죠. 약관규제법으로 규정을 하고 있는데요. 일반적인 민사상의 계약을 체결할 땐 계약서라는 거를 만들고 상세하게 서로 간의 갑과 을이 조율을 하고 최종적으로 도장을 찍죠.
그렇죠.
그래서 그 계약 내용을 서로가 따르는 겁니다. 보험 상품이나 카드 같은 것들은 회사에서 일방적으로 약관 조항을 만들어서 소비자한테 배포하는 거예요. 소비자는 그 약관 조항을 만드는 거에 참여할 수가 없어요.
없죠.
그러니까 그 약관 조항을 잘못 만들어서 발생하는 불이익은 보험회사가 가져가야 되는 거고, 그걸 대법원에서는 약관을 작성한 자가 그 불이익을 가져간다 라고 해서 작성자 불이익에 대한 판결을 대법원에서 한 거예요.
네.
그러면 증상이 미미하다. 보험회사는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피부를 보면 표피가 있고 진피가 있잖아요.
표피만. 예.
진피층까지 침윤이 안 되고 표피에만 있으신 분들은 보험회사가 보험금을 안 주겠다라고 내부 규정들이 있어요.
네.
그러면 작성자 불이익이니까 그 조항 자체를 적용하지 못하는 것이 법원의 판단이라고 생각을 쉽게 하실 텐데, 그래 그럼 나 C449 평평세포암이지만 증상이 미미한이란 애매한 단어를 너네가 썼으니까 그 단어에 대한 불이익은 너네가 가져가야 되니까 나는 이 돈을 다 받아야 돼 라는 공식이 바로 1차원적으로 생성되시면 안 돼요.
예. 어.
우리 법원에서는 이 약관 조항을 만든 의미는 반드시 있다라는 거죠. 정말 말 그대로 미미한 거, 정말 사람 생명에 위해를 가하지 않을 정도는 지급하지 않겠다는 의미이다. 다만 약관 용어를 너네가 잘못 사용했을 뿐이다. 무조건 다 줘라라는 건 아니에요.
음.
어찌됐든 초기암이나 정말 침윤이 없어서 생명에 지장이 없는 사람들은 받으면 안 된다. 약간 이런 거거든요.
음.
어디까지 침윤이 됐는지, 그리고 정말 내 생명을 위해할 수 있는 위중한 암인지에 대한 입증을 두 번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 건은 약관의 해석에 대한 문제로 작성자 불이익 문제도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바로 통과되는 건 아니다. 정말 미미하지 않다라는 것까지 입증을 해야만 보험금 지급까지 도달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 보험인데 올해 보험료를 납부하셨잖아요.
그렇죠.
그럼 혜택을 잘 보셔야 되거든요.
네.
근데 더 어려운 거죠. 피부암이. 그러니까 갑상선암은 소액암으로 분류됐냐 아니냐만 보시면 돼요. 근데 피부암은 평평세포암인지 기저세포암인지도 보셔야 되고, 증상이 미미한이란 단어가 들어가 있는지도 약관에 보셔야 되고, 있다면 의학적으로 정말 미미하지 않다까지 입증을 해야 되는 어려운 분쟁이 시작이 된다.
되게 어려운 얘기가 많이 나와서 조금 정리하면은 제가 기억하기에 2007년 내외인데 아무튼 2005년 이전에 암보험에 가입한 사람 중에서 피부암에 걸리신 분이면 일반암 보험금 5천만 원 혹은 3천만 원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네네. 네네. 그렇죠. 있죠. 네.
근데 따져보셔야 될 게 평편세포암이냐 아니면 기저세포암이냐 이거를 확인하셔야 되고, 약관에 미미한이란 단어가 있냐 이거를 확인하셔야 된다.
네. 네. 그렇죠.
여기에 또 하나 정말 법원이 판단한 것처럼 어느 정도 미미하냐, 생명에 위해를 가할 정도라고 주치의가 판단했냐, 요거를 따져봐야 된다.
네. 까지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평평세포암인데 진피층 침윤이 있어요. 그러면 보험사도 줄 거 아닙니까?
그렇죠. 편평세포암인데도 진피층으로 침윤이 있으면
침윤이 있으면 보험회사에서 증상이 미미하지 않다라고 보겠죠.
네.
그러면 진피층 침윤이 있는지 없는지를 봐야 되는데 우리 병리과 선생님들이 아주 친절하게 침윤 범위를 써주실까요? <laughs> 그렇지 않은 선생님들도 있어요.
네.
그냥 어떤 암이다, 림프 전이가 없다, 이 정도로 그냥 침윤을 끝내버려요.
맨 처음에 표피 있고 그 다음에 진피 있고,
네, 진피가 있고 그 밑에 이제 세포들이 있으면서 쭉 림프가 연결돼 있잖아요. 근데 표피에 있든 진피에 있든 중요하지가 않아요.
그렇죠. 의사한테는 중요하지가, 예.
의사한테 중요하진 않아요. 왜? 림프가 중요하죠. 림프 쪽으로 타고 다른 신체 장기 쪽으로 암세포가 가버리니까 림프가 중요하기 때문에 림프에 침윤이 있는지 없는지가 선생님들끼리는 중요한 것이고, 그게 아닌 경우면 굳이 뭘 넣겠습니까?
진피에 있든 말든 의사한테는 중요한 게 아니다.
네, 네.
예.
아니고 어떤 걸 주로 쓰냐면 병리과 선생님들은 림프절에 침윤이 있는지 없는지를 표현을 하시고요. 그 병변만 딱 떼내는 게 아니라 넓게 떼내시잖아요. 그러면 넓게 떼는 그 끝부분에 침윤이 있는지 없는지를 봐요. 그러면 끝부분에 없고 침윤이 어느 정도 림프까지 없으면 그 암세포를 잘 도려내신 거잖아요. 그러면 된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경과 관찰 하시면 되는 거잖아요. 그런 것들만 이제 말씀을 하시지, 우리 보험심사에 필요한 이게 어느 층까지 침윤됐어요? 상세하게 얘기가 안 나온다.
예.
상세하게 써주시는 분도 있지만 병원마다 그렇지 않은 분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 보시기는 소비자분들이 쉽지 않을 거다. 오늘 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 뭐냐면, 내가 되게 오래된 보험을 갖고 있어서 피부암에 걸려서 일반암 보험금을 받을 수 있다라고 착각하지 마시라. 일반암에 해당된다고 덜컥 청구할 게 아니라 조직검사 결과지상 반드시 보셔서 편평세포암인지 기저세포암인지 아니면 다른 암인지를 보셔서 다른 암이면 청구해도 좋다. 하지만 그 두 가지 암 종류에 해당이 된다거나 어떤 암인지 본인이 판단할 수 없다면 청구보다는 먼저 전문가를 통한 검토를 받아야 된다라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
과거의 암보험이 통상 더 좋았습니다. 왜냐면 그냥 작은 암이라도 걸리면 일반암 보험금으로 바로 나왔거든요. 근데 의학의 발전함에 따라서 피부암 같은 경우는 금방 발견이 되고 쉽게 치료가 되거든요. 보험사 입장에서는 미미한데 왜 보험금을 줘? 안 줄 거야 라고 주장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경우에 이 과거의 약관들을 잘 살펴보고 따져볼 거는 명확하게 따져보는데 되게 어려운 내용이니까 전문가의 도움을 좀 받아야 되겠다라는 게 저의 요약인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